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좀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 분석에 앞서서 증시 상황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오늘 외국인의 매물이 많이 출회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 0.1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0.45% 정도 이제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닥을 좀 많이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이 인플레이션, 그 인플레이션에 따른 소비자 물가 지수. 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5월 달에 이슈가 됐지만, 자, 좀 꺼졌다고 생각을 했지만 6월 달 다시 나왔어요. 예. 그러면서 지금 이제 원자재 가격이 계속해서 폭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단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꺼지지 않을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더 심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께서는 가급적 매매를 하실 때 이제 조금 단기적으로 그리고 수익을 좀 짧게 보는 방식으로 그렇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괜히 이제 길게 보셨다가는 좀 많이 이제 갑자기 막 이제 하락세가 커지면서 낭패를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제가 이제 말씀드린 점 좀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 하나 이제 살펴봐야겠죠. 하림입니다. 하림. 뭐 닭고기 전문 업체 다 아시죠? 예. 그러면서 이제 어떤 가공식품이라던가 이제 닭을 이용한 가공식품, 뭐 너겟이라든가 꼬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만드는 회사죠. 자, 관련 뉴스를 좀 보시면요. 자, 뭐 적자 터널 겨우 빠져나온 하림, 즉석밥 라면으로 사업 다각화를 실시한다. 뭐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라인 한 마리 닭, 조각닭, 마켓컬리 단독 판매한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거죠. 자, 인스타. 최근에 이스타 항공을 이제 이스타 항공이 매각건이 나와서 그 이제 인수를 하려고 계속해서 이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스타 항공 그 한 인수를 통해서 종합물류사로의 전진 의지를 이제 피력했다라고 나왔죠. 그래서 해상운송을 비롯해 서울 양재동 도시첨단 물류단지와 이스타 항공을 합쳐 육해공 물류 포트폴리오를 확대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이러한 부분이 만약에 이제 이스타항공을 손에 넣는다라고 하면, 자, 본격적으로 조금 이제 물류 사업으로서 날개를 좀 달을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내륙 쪽에는 워낙에 탄탄한 입지를 지금 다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항공 쪽에서만 이제 두각을 보이면 양쪽에서 지금 시너지가 이제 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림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자, 차트를 좀 보시면요. 뭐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었죠. 자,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을 하다가 최근에 다시 이제 상승을 했는데 이 부분이 다시 이제 저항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자, 3485원 찍고서 내려왔는데, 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이후에 좀 추가 상승을 해서 지금 이 부분대 있는데, 자, 지금 상황으로는 여러 가지 상황을 비추어 봤을 때, 충분히, 자, 전고점까지도 돌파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스타항공까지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 아마 돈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 조금 매도세가 나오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길게 봤을 때는 이스타항공을 인수함으로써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내륙과 항공의 어떤 물류 산업으로서의 어떤 시너지가 발휘가 될 거기 때문에 굉장한 또 호재로 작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전고점 이후에 만약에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 매도 물량이 좀 나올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이제 길게 봤을 때는 미래가 좋기 때문에 상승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좀 매수 구간이라고 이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업 분석 보시면요. 자, 2019년에 적자를 기록했다가 이제 작년에 영업이익 순이익이 흑자로 돌아섰죠. 예, 그러면서 올해 같은 경우도 컨센서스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자, 뭐 가치주로서의 면모, 그 다음에 또 성장주로서의 면모를 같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뭐 자산, 자본은 워낙에 좀 많이 확보를 한 상태라, 예, 뭐 안전성 면에서는 이제 문제가 없겠죠. 자, 투자자별 매매 보시면요. 지금 이제 기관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개인이 들어왔고요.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좀 나가긴 했지만 아무래도 이제 전고점에 있기 때문에 좀 이제 그런 부담감에 좀 나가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이제 다시 매수세가 계속해서 기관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이제 저항대를 넘어간다라고 하면 이 기관, 그다음 외국인의 물량이 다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계속해서 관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이 하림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관련 사이트 하단에 보시면 저희 전화번호가 있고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리딩을 받는 방법이라든가 매수 매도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망만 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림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